자, 오늘은 어, 요즘 비교 포인트죠. 사실 어, 막 무슨 어, 뭐 맥도날드에서 어떤 메뉴가 나오는데 롯데리아에서 비슷한 메뉴가 나와서 막 그런 메뉴들을 좀 모아봤습니다. 일단 오늘 버거 편이고요. 오늘 일 부와 이 부로 나눠져 있는데 일 부 때, 아, 이 여덟 개를 내가 어떻게 다 먹어. 일 부 때 최대한 많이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 어, 이 부는 이, 이따 게임 끝나고 다시 남은 거를 해서 먹겠습니다. 자, 추천과 즐겨찾기, 구독 많이 부탁드릴게요. 아, 리얼 사운드 하고 시작할게요. 짜잔, 오늘 메뉴. 자, 요즘 신메뉴죠? 이건 사실 기간 한정이라고는 알고 있는데, 음, 그래도 일단 비교 포인트니까. <clears throat> 자, 리얼 사운드 지금이야. 아, 며칠간 감기 때문에 정말 힘들었습니다. 좀 살 좀 빠져 보이죠? 리얼 사운드 지금이야. 아, 너무 소리가 큰가? 짜잔. 이게 콜라임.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자, 오늘도 어, 승용의 깜짝 등장이 있었네요. 승용아, 우리 이따 보자. 호이, 호이, 호이. 자, 뭐부터 먹어볼까요? 자, 여덟 개 다 못 먹습니다. 제가 미리 말씀드렸어요. 자, 뭐부터? 아, 베이컨 토마토 디럭스 없습니다. 아, 실망. 그냥 나가세요. 이거 어떻게 다 먹어? 어, 자, <clears throat> 이 슈림프를 두 번째로 오겠습니다. 이거랑 이거는 두 번째로. 상하이는 이따 이 부에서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메인 메뉴를 하나씩 정해야 될 것 같은데, 자, 우리 추천과 즐겨찾기. 어, 이렇게가 메인 메뉴고 이 이외의 것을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불을 잡을까? 불고기와 불고기끼리, 새우와 새우끼리. 어때요? 자, <clears throat> 자, 일단은 불고기 먼저 갈게요. 어디 거 먼저 갈까? 이쪽 위가 롯데리아죠? 아래가 맥도날드. 자, 위부터 갈게요. 짜잔. 불고기 파워.
저는 이렇게 햄버거를 앞에다 딱 두고 이 뒤를 말아요. 야야야. 제가 키우는 숭늉입니다. 고양이. 기다려, 니 건 이따 줄게. 이게 사실 불고기 버거가 그렇게 막 메인 메뉴가 아니라서 이 뭐, 뭐, 뭐예요 이게? <clears throat> 어차피 뭐 메인 메뉴가 아니란 그런 좀, 어, 그런, 야, 잠깐만. 고양이 좀요. 숭늉아, 우리 좀 이따 보자. 안녕. 아이고. 미안. 자, 어쨌든 이어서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음, 고기가 그냥 되게 기본인 것 같아요. 먹어보자. 음. 뭐랄까? 아, 이상하게 나오네. 열어놔야겠다. 불고기 버거는 저, 음, 패티가 되게 고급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소스 맛으로 먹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맥도날드 불고기 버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소스가 되게 독특해가지고. 자, 여러분 요즘, 요즘 어떤 버거 맛있어요? 버거 맛있는 거? 자, 잠깐 볼까요? 요즘 맛있는 버거. 빅불 일구오, 베토디, 상하이. <clears throat> 근데 메뉴가 올라오는 거 보면, 음, 그쵸, 거의 맥도날드 메뉴가 많네요. 어디가 제일 괜찮아? 맥날이 괜찮아? 우리 선호하는 거 한번 봐보자. 맥날과 롯데날드. 아, 롯데날드? 그냥 알아들으세요, 여러분. 그 뭐냐, 롯데월드 근처에서 택시 타가지고 아저씨 롯데월드, 아니, 롯데리아 가주세요 하면 롯데월드 간대. 버거킹 같은 경우는 저는 그냥 이제 같이 비교할, 거기도 막 새우버거 있고 한데 일단 단가가 비싸요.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기본 메뉴가 다 비싸기 때문에 <clears throat> 아, 그래가지고 어쨌든 간에 음, 제외했어. 실용품 시켰습니다.
요즘 버거킹도 싸지고 있어요. 이거 보니까 음, 막 그 배달 되게 많아졌는데, 배달 자체가 많아진 건 좋은데 매장이 많이 없더라고요. 음. 근데 거기 버거킹 확실히 진짜 커요. 버거가 되게 커가지고 보통 성인 남자가 두 개 먹기가 되게, 두 개 먹으면 진짜 많이 먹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더라. 자, 감기 때문에 좀 힘들었습니다만 오늘 그냥 좀 특별한 거 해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왔습니다. 자, 오늘은 아, 다 먹지는 못해요. 일단 이 부에 같이 먹을게요. 짠, 불고기 버거. 제가 좋아하는, 정말 좋아하는, 어, 맥도날드 불고기 버거. 자, 열어볼까요? 짜잔. 아, 이미, 어, 양념이 나와서 저를 반겨주고 있네요. 어, 근데 넌, 넌 누구세요? <laughs> 넌 누구세요? <clears throat> 이런. 짜잔. 자, 뭔가 좀 지저분해 보이지만 되게 이 소스가 전 되게 독특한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거기다가 뭐랄까, 그냥 여긴 좀 빵이 미묘하게 더 부드러워. 먹어보겠습니다. 음, 아, 음. 참 이 독특한 소스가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소스 빼고는 비슷비슷하고 일단 근데 불고기 버거에 있는 이 뭐냐 패티가 보세요. 패티가 좀 더 저거보다 하얀색이거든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이 패티도 이게 더 부드럽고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 되게 다양한 버거가 있죠. 그러니까 꼭 알려진 데 아니라도 그냥 요즘 같은 경우는 우리 뭐, 뭐 맘스터치, 뭐 그 외에 밥, 밥버거 이런 거 있는 것처럼. 아, 여기 들어간 게 타르타르 소스요? 나 타르타르 소스 같지는 않은데.
근데 확실히 되게 메인으로 세우고 있는 버거 있잖아요. 버거가 메인이 아닌 거는 버거가 다, 다 작아. 그러고 보면 롯데리아는 다 좀, 좀 작은 느낌이죠. 근데 이제 오래된 새우버거, 그리고 슈림프 같은 경우 봐도 슈림프가 좀 더 커 보이죠? 이거 밀어내자고 이렇게, 어, 이렇게 온 것 같아. <clears throat> 근데 이게 또 기간이 한정이더라고요. 자, 음, 오늘 여러 가지를 준비했는데 이거는 이 부에서 먹도록 하고요. 일 부에서는 이렇게만 하, 하도록 할게요. 음, 감기 걸린 동안에 얘기를 하자, 하자면 와, 식욕이 이렇게 없어질 줄 몰랐어 진짜. 감기 걸린 날, 잠깐만요. 넌 또 왜 여길 들어갔어? 미안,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잠깐만 정지할게요. 자, 아, 고양이 때문에 잠깐 시끄러우셨죠? 죄송합니다. 자, 마저 이, 이어서 하겠습니다. 아이씨. <clears throat> 자, 어, 소문에 자, 디럭스 슈프림 버거, 새우버거. 여러분 드셔보셨, 드셔보셨나요? 이렇게 비교를 해볼게요. 사실 다른 버거들은 다 익숙할 텐데 이 버거끼리만 어떻게 됐는지 좀 볼게요. 잠깐, 넌 기다리세요. 아, 그래도 뭔가 여기 좀 깔끔하다. 어, 잠깐만요. 어, 길어. 근데 일단 패티를 비교를 해보자면 패티가 이쪽이 롯데리아고 이쪽이 맥도날드입니다. 패티가 확실히 맥도날드 쪽이 커요. 그죠? 근데 저도 되게 어렸을 때부터, 어, 되게 자주 먹었어요. 새우버거를. 자, 살짝 까서 보면요, 우리가 평소에 봐오던 그냥 익숙한 속 내용물인 것 같습니다. 베어 먹는 것보다 이게 이렇게 좀 떨어져야 속이 잘 보일 것 같은데 <clears throat> 거의 하얘요. 그냥 속살이 하얘요. 그죠?
자, 이번에 새로 나온 거 버거. 음, 음, 잠깐만. 자, 좀 더 가까이. 새우살이 보이긴 보이는데 제가 사실 새우버거를 되게 맛있게 먹은 추억이 많거든요. 저렴하게 나올 때가 되게 많아서. 그리고 제가 이 리뷰를 하기 전에 일주일 전에 이걸 먹어봤어요. 그래서 난 사실 <clears throat> 롯데리아 쪽에 편을 들어주고 싶었는데, 어, 잠깐 한 입만 더 물어보고. 어, 이게 압승인데? 물론 이게 가격 차이로 보면 이게 더 신경을 썼고 가격이 좀 더 비싸긴 한데, 음, 이게 더 확실히 풍미가 있네요. 롯데리아랑 비교를 했을 때. 음, 근데 소스가 좀 다르기 때문에 입맛, 입맛 별로는, 어, 호불호가 많이 갈리지 않을 거예요. 아, 다시. 근데 여기 두 브랜드가 제일 많이 견제를 하고 준비를 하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되게 비슷한, 음, 메뉴가 종종 나오고 뭐 그냥 한정판이 나오긴 하지만, 근데 그런 거 있어. 레시피가 좀 다른 거? 지점마다 레시피가 좀 달라요. 예를 들어 뭐 마요네즈가 십 그램 들어가야 되는데, 어, 야, 바빠 해가지고 막, 어, 십오 그램 들어가고, 예를 들어서 롯데리아는 양이 작음. 근데 그런 거 있지 않나? <clears throat> 그런, 그러니까 롯데리아 뭐 한우 쓰는데 뭐 맥도날드는 한우가 아닌 거, 뭐 그런 거. 잠깐만요. 야야야, 나와. 나와. 왜 이렇게 비닐봉지에 들어가려고 그래? 올라.
다물고 씹으니까 답답하다고. <laughs> 자, 본래 이런 방송입니다. 그래서 이런 매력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비교를 해서 딱 진짜 비교를 한다고 생각하고 먹어보니까요. 음, 맥도날드 승. <clears throat> 그 언제였지? 이번에 그 올림픽 할 때였나요? 맥도날드도 잠깐 그 양념감자 나왔었잖아요. 아, 쉬기는 거의 일주일을 쉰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새우가 들어가 있네요. 보이시나요? 요런 거. 음, 요런 게 새우 그 자체겠죠? 근데 저는 솔직히 이 새우가 잘 들어갔다는 게 좋은 건 아닌 거라고 생각하는 게, 그냥 패티에 새우가 많이 들어가서가 아니라 좀 소스랑 패티랑 잘 조화가 어우러져야 맛있는 버거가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자, 나머지는 이따, 이따 게임 끝나고 이 부 때 봬요. 자, 이따 봬요.